초가을 아침입니다. 햇살은 부드럽고 그늘에 서면 공기가 한결 가볍습니다. 오늘은 덜 달고 얼음은 적게 샷 하나 추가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집에서부터 천천히 걸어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현관 앞에서 가방을 열고 지갑, 휴대폰, 열쇠를 순서대로 확인합니다. 에어팟 배터리를 한 번 더 보고 주머니에 둔 마스크를 살짝 만집니다. 창문을 조금 더 열어 선선한 바람을 집안에 들이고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불을 끄고 문을 조용히 닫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도착하는 소리가 낮게 울리고 문이 열리자 금속 냄새와 차가운 바람이 스칩니다. 일 층 로비를 지나 유리문을 밀면 아침 빛이 바닥에 노란 잎을 반짝이게 합니다. 골목은 아직 조용해서 저는 걸음을 일부러 늦춥니다. 은행나무는 초록과 노랑이 섞여 있고 끝부분은 살짝 붉게 물들 기미가 보입니다. 발밑에서는 바스락 소리가 일정한 간격으로 이어지고 버스 정류장 안내 음성이 멀리서 희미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호흡을 길게 맞추고 어깨를 한번 돌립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주문을 마음속으로 정리합니다. 레귤러 덜 달게 얼음 적게, 샷 하나 매장 포인트 적립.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한 번 더 짧게 되뇌입니다. 덜 달게 얼음 조금, 샷 하나. 공원 가장자리를 따라 걸으면 초가을의 냄새가 진해집니다. 잘라놓은 잔디의 풋내, 젖은 흙의 미묘한 향. 어느 빵집에서 구워내는 따뜻한 냄새가 얇게 겹칩니다. 벤치에서는 어르신이 신문을 넘기고 러닝을 마친 사람이 물병을 흔들며 숨을 고릅니다. 햇살은 부드럽고 바람은 시원합니다. 그런데 손등에 닿는 공기는 생각보다 차갑지 않아 카페 안의 온도도 괜찮겠구나 싶습니다. 코너를 돌자 익숙한 간판이 보입니다. 문 손잡이를 당기는 순간 딩동하고 종소리가 울리고 에어컨 바람이 실내의 로스팅 향을 넓게 밀어냅니다. 그라인더가 부웅, 스팀 노즐이 치익, 얼음통이 쨍그랑 하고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직원의 인사에 저도 고개를 살짝 숙여 인사합니다. 메뉴판에는 커피, 라떼, 차, 디저트가 정갈하게 정렬되어 있지만 오늘은 이미 나만의 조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운터 앞에서 시선이 메뉴를 한번 훑자 직원이 미소로 기다려줍니다. 저는 또렷하고 정중하게 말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레귤러로 부탁드리고요. 덜 달게 해주세요. 얼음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샷 하나 추가해주세요. 가능하면 창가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요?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확인합니다. 레귤러 덜 달게 얼음 적게 샷 추가 맞으시죠? 매장에서 드시고요? 네, 맞아요. 매장에서 마실게요. 결제 화면이 켜지자 카드를 꺼내며 덧붙입니다. 카드로 할게요. 포인트 적립도 부탁드립니다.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단말기가 삑 하고 울리고 화면에 결제 완료가 짧게 뜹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인사 한마디가 공간을 가볍게 만듭니다. 자리로 가기 전 셀프바를 먼저 살펴봅니다. 빨대, 냅킨, 물컵, 뚜껑, 시럽과 설탕이 가지런히 놓여 있고 분리수거 표지가 선명합니다. 창가 자리에 앉으니 커튼 틈으로 들어오는 빛이 테이블 위에 물결무늬 그림자를 만들고 잔잔한 음악은 너무 크지 않게 흐릅니다. 앞 테이블의 노트북 키보드는 탁탁 일정하게 울리고 구석 자리에서는 낮은 목소리의 대화가 파도처럼 얕게 번집니다. 잠시 뒤 직원이 컵을 들어 살짝 흔들며 제 쪽을 봅니다. 손님, 레귤러 아이스 아메리카노. 덜 달게, 얼음 적게 샷 추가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명한 컵에 사각 얼음이 반짝이고 갈색의 윤기가 빨대 끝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첫 모금은 차갑지만 과하지 않고 끝맛이 길게 남습니다. 그래서 입안이 개운해지고 향이 코 뒤쪽에서 가볍게 맴돕니다. 그런데 얼음이 적어서인지 향이 더 또렷하게 올라오네요. 메모 앱을 열고 간단히 적습니다. 덜 달게, 얼음 적게, 샷 하나, 균형 좋음. 한 줄 아래에 작은 체크박스를 추가합니다. 다음 방문, 오트밀크 라떼 시도. 컵 뚜껑을 살짝 열어 공기가 닿게 한 뒤 두 번째 모금을 넘기면 온도와 향이 한 박자에서 정확히 맞물립니다. 그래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풀리고 속이 가벼워집니다. 옆 테이블에서는 진동벨이 부르르 하고 짧게 떨립니다. 포장 봉투가 사각 소리를 내며 접히고 카운터 쪽에서는 스팀 소리가 치익 한 번 더 길게 이어집니다. 저는 오늘 할 일을 간단히 정리합니다. 청소 조금, 책 한 챕터, 메모 한 페이지, 중요한 연락 두 건, 이메일 회신 하나. 지나치게 욕심내지 않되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컵이 반쯤 줄었을 때 자리를 조용히 정리합니다.
빨대는 플라스틱에 버리고 컵은 일반 수거함에, 휴지는 종이에 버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습관이 공간을 더 깔끔하게 만듭니다. 나가는 길에 카운터 쪽으로 몸을 살짝 돌려 말합니다. 오늘 균형이 정말 좋네요. 다음에는 우유를 바꿔보려고 하는데 오트밀크 괜찮을까요? 직원이 환하게 웃습니다. 네, 오트밀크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좋은 정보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오트밀크로 바꿔서 마셔볼게요. 취향에 맞게 조금씩 조정하면 하루가 더 편안해지네요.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자 바람이 아까보다 분명히 선선합니다. 돌아가는 길은 올 때와 같지만 발걸음의 속도와 리듬이 달라졌습니다. 바닥에는 노란 잎이 한 겹 더 쌓였고 아이들이 그 위를 밟으며 깔깔 웃습니다. 멀리서 구름이 느리게 이동하고 가로수 그림자가 도로에 길게 눕습니다. 저는 작은 생각을 주머니에 넣듯 정리합니다. 필요한 것을 분명하게 말하면 하루의 맛이 달라진다. 집에 도착해 신발을 벗고 손을 씻습니다. 창문을 더 활짝 열어 아침에 맡았던 가을 냄새를 집 안으로 들입니다. 책상에 앉아 메모를 한 줄 더 추가합니다. 오늘의 조합 성공. 다음 방문 오트밀크 라떼 테스트. 숨을 길게 내쉬며 미소 짓습니다. 오늘 카페에 다녀오길 잘했습니다. 그럼 방금 들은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서 자연스러운 속도로 들어보겠습니다. 집에서 지갑, 휴대폰, 열쇠를 확인하고 나와 노란 잎이 바스락거리는 길을 걸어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며 인사하고 레귤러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덜 달게, 얼음은 적게, 샷 하나 추가로 또렷하고 정중하게 주문했죠. 결제는 카드, 포인트 적립까지 하고 창가 자리에 앉아 부웅 치익 쨍그랑 소리를 배경으로 첫 모금을 천천히 넘겼습니다. 얼음이 적어 향이 더 또렷했고 메모 앱에 오늘의 조합을 기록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의 바람은 한층 선선했고 저는 필요한 것을 분명히 말하면 하루가 부드러워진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걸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초가을 카페의 한 장면을 함께 걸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